안녕하십니까. 고시생TV 유튜버 김영기입니다. 고시 공부 이제 그만두고 돈 벌러 다니고 있습니다. 산에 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산속에서 점심 먹을 때 먹는 주먹밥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먹밥은 6.25 때 산속에서도 많이 먹고 간편하게 쉽게 먹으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입니다. 뜨겁습니다.
아, 숟가락으로 하라는데 왜 <laughs> 내가 숟가락으로 젓으라.
원래 주먹밥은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굴려가지고 그냥 비닐봉다리 하나 주세요. 비닐봉다리. 이렇게 해가지고 가져가서 먹어도 됩니다. 사실 뭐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 더 쉽고 또 더 맛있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일반 김밥 말듯이 밥을 넣고 이 상태에서 이 묵은 김치 하나, 이게 아주 기가 막힌 어떤 청량감과 이 깔끔함이 산속에서 모든 노고를 잊게 해줄 정도입니다.
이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도 될까요? 안 됩니까?
보고서가 나왔는데?
네?
보고서 나왔어.
야, 이봐, 씨. 뭐 한 번 더 해야 돼요?
접시야.
네.
어, 한번. 그거 잘했네.
예.
근데 이건 주먹밥이 아니라 김밥 아니에요?
그리고 이렇게 주먹밥 여름 장마철에 일반 김밥은 쉽게 쉬거든요. 절대 안 쉽니다.
군소같이 생겼는데요?
네?
군소.
군소? 피디님 한번 들어보실래? 한번 맛 좀 보시오.
이거 안 찍어?
왜 동영상으로 안 가지? 기름이 묻어서 그런가?
피디님 이거 한번 잡숴보시오. 맛이 어떻습니까?
알겠습니다.
거짓말 마십시오. 여기서는 그렇게 맛있지가 않습니다. 근데 산에 가면 진짜 맛있습니다. 산에서 땀을 흘리고 이걸 입에 한번 넣었을 때 그 맛이라는 게 진짜 맛있습니다. 오늘 도시락입니다.
오늘 도시락입니다.
<laughs> 오늘 도시락입니다.
근데 산에 일 다니시면서 멋있는 거 입고 다니시, 그런 거 입네. 쿨 이런 거 입네.
땀 흘리기 때문에 이 콜초시 정도는 입어줘야 됩니다. 돈 없어도 뭐 이게 많이 비싸진 않았어요. 다녀오겠습니다.
김밥 안 가져가세요?
다녀오겠습니다.
택시 있어?
어?
탐험 가세요? 근데 뭐 하시는 일이 뭐예요?
그건 국가 보안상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. 이거는 6.25 때 우리 선배들이 주로 먹던 방식으로 싼 건데 저는 이 방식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 방식보다는 묵은지 김치김밥, 이게 진짜 산에서 먹으면 별미입니다. 김치가 들어있어서 청량감이 있고 소화도 잘 되고 쉬지도 않고 맛이 최고로 좋습니다.
그래도 이거 산일 다 하셔서 4대 보험 돼요?
네, 됩니다.
연봉 얼마나 되세요?
연봉 한 2천 됩니다.
저보다 많이 버시네요.
공댕이. 내 팬이 보내준 물통입니다. 어저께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뭔 댄스인지 뭐 하나 나왔는데, 에?
공이 댄스. 공이 댄스.
공이? 제로투라며. 생각보다 노래도 좋고 가사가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
자, 컷하고 와가지고 시계 한번 보는 거.